1장 18절에서 20절까지입니다. 신약성경 327쪽 되겠습니다. 오늘 오자가 좀 나왔습니다. 화면을 보셔도 되고요. 여러분 성경을 보셔도 되겠습니다. 디모데전서 1장 18절에서 20절까지 우리 세 절 말씀이니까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아들 시작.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탄에게 내준 것은 그들로 훈계를 받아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자, 우리 손을 인사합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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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도 교회 여러분이 들어온 입구에 보면은 이 장미꽃이 활짝 폈습니다. 그러면서 어서 오세요 하고 손을 흔들고 있는 것을 다 보셨을 겁니다. 여러분이 성전에 오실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기쁜 모습으로 맞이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옆 사람과 인사합시다. 예배 잘 드립시다.
예배 잘 드립시다.
그래요. 주일날은 하나님께 나와 예배 드리는 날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는 세상에서 가장 귀한 일인 줄 믿습니다. 저를 따라합니다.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일은 세상에서 가장 귀한 일입니다. 가장 귀한 복입니다. 아멘. 저는 토요일이 되면은 성도들 가정을 전화를 심방합니다. 혹시나 내일이 주일인지 잊어버렸을까봐 또 한 가지, 내일이 주일이니 마음으로 준비를 해갖고 오시라는 거죠. 그래서 전화를 받으신 분은 저하고 통화하고 기쁜 마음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만약에 받지를 못하면은 제가 문자를 꼭 남깁니다. 내일은 주일입니다. 와서 예배 드리시고 축복받으세요. 그렇게 문자를 남겨줘요. 근데 이제 성도님들 중에서 그래도 못 오는 분들은 답장을 하는 분도 있고 또 미안하니까 답장을 안 하는 분도 있어요. 답장을 하는 게 좋을까요? 안 하는 게 좋을까요?
<laughs> 해야죠. <laughs> 왜냐하면은 주일날 안 보이면은 제가 막 궁금해하고 집안에 무슨 일이 있었나? 아니면은 어디 다쳤나? 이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주일 예배가 끝나면은 또 안 오신 분들을 위해서 영상 예배를 또 다 보내요. 점심 먹기 전에 그것도. 왜냐하면은 저녁에 보내면 분명히 보기 힘들 거고 예배 시간 끝나자마자 바로 영상 예배를 보냅니다. 혹시 못 왔다 하더라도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영적인 양식을 먹고 우리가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오늘 설교 제목이 하나님의 영적 스승입니다. 저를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영적 스승이 됩시다.
영적 스승이 됩시다.
아멘. 그럼 영적 스승과 다른 것이 뭐냐? 육적 스승이에요. 보통 학교에서 가르치는 것은 지식을 넣어줍니다. 암기해야 돼요. 그리고 시험을 치러서 성적을 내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적 스승은 바로 속사람을 키워주는 거예요. 저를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영적 스승은 속사람을 키워주는 일입니다. 아멘. 보통 영적 스승이라고 말하면 교회에서는 목사님, 전사님, 주일학교 교사, 그리고 중직자들, 그리고 우리 교회는 아직 없지만 구역장님들, 그리고 여러 가지 신앙을 도와주는 분들이에요. 그분들이 영적 스승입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영적 스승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좀 크게 해보세요. 여러분들 모두가 영적 스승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요. 아멘을 크게 해야 스승도 커지는 거예요. 이제 우리 아이들이 여기 있는데 저 아이들도 주일날은 온 가정 예배로 함께 예배드리고 또 센터에서는 목사님, 전사님, 또 교사들로 인하여 신앙이 키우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정에서는 부모님들이 영적 스승이 돼야 돼요. 부모님들의 기도와 말씀과 눈물로 자녀들을 키워가야 돼요. 그것이 가장 축복된 삶이 되는 줄 믿습니다.
자, 영적 스승은 대체 어떤 사람인가? 오늘 사도 바울이 아들 디모데에게 쓴 편지에 있습니다. 자, 18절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아멘. 저를 따라합니다. 나도 영적 스승으로 아버지의 마음을 가르치기를 원합니다. 아멘. 자, 선생님과 영적 스승은 다른 거죠. 선생님은 지식을 가르치는데 주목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영적 스승은 그 속사람을 키워주는 거예요. 속사람은 뭐예요? 예수님 믿고 새로워진 사람. 그 속사람을 성장시켜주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편지하기를 고린도서 4장 15절에 그리스도 안에 일만 스승은 많되 아비는 적다고 말씀을 합니다. 적은 거예요. 그리고 그 뒤에 그리스도 안에 복음으로써 내가 너희를 낳았도다 하고 말씀하고 있어요. 영적 스승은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사람을 키우는 것을 말합니다. 거기에는 분명히 사랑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계명 두 가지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인데 그 사랑을 가르쳐야 되는 겁니다. 왜? 내가 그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그 사랑을 가르치고 삶으로 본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게 쉬운 게 아닙니다. 선생님은 그냥 가르치고 끝이에요. 그러나 영적 스승은 그가 새 사람으로 자라며 또한 믿음으로써 살아가고 있는가 항상 그를 위해서 관심과 사랑과 기도를, 그리고 늘 그를 생각하면서 성장할 수 있는 것을 보며 기뻐하는 것을 말합니다.
저는 이 목회라는 게 참 얼마나 큰 사단과의 싸움인지를 항상 깨닫습니다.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항상 말씀으로 양육하며 기도로서 뒤에서 막아줘야 된다는 이 큰 사명을 알게 되었습니다. 영적 스승은 항상 긴장을 풀지를 못해요. 항상 성도들의 삶이 믿음으로 자라며 세상으로 빠지지 못하도록 막아주는 역할을 해야 하는데 기도밖에 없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말씀을 잘 전달하여 진짜 한 아이가 육신으로 태어날 때 10달일 어머니 뱃속에 있는 것처럼 성도들이 이 땅에 살다가 하나님 품에 갈 때까지 계속 끊임없는 사랑과 관심과 기도로서 인도하고 보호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목회자뿐만 아니라 교회의 영적 스승이 된 자들은 자기에게 맡겨주신 성도들 그리고 부모로서 자녀들을 위해서 끝까지 책임을 지고 믿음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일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이게 쉬운 것이 아니에요. 그냥 가르치고 끝나면은 편할 텐데 계속적인 사랑과 관심과 또 잘못된 것을 고쳐주고 바로 세워서 설 수 있도록 평생을 계속 지켜보고 기도해야 하는 일입니다. 그러기에 일만 스승은 이때 아비의 마음으로 가르치는 자는 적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믿음의 자녀들 그리고 가정의 자녀들 끝까지 영적 스승이 되어서 성장하는 것을 바라보며 눈물로 뿌린 씨앗이 자라 결실 맺는 것을 꼭 볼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는 말씀을 따라 가르쳐야 되는 것입니다. 저를 따라합니다. 나에게도 말씀을 따라 영적 스승이 되게 하옵소서.
나에게도 말씀을 따라 영적 스승이 되게 하소서.
아멘.
아멘.
영적 스승의 교과서는 말씀이에요.
나의 생각이 아닙니다. 나의 고집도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가르쳐야 하는 것을 성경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2장 18, 19절에 가면은 이 예언의 말씀을 더하는 자에게는 내가 이 책에 기록한 재앙을 더할 것이요, 이 예언의 말씀을 제하는 자는 이 예언의 말씀에 주신 생명나무와 하나님의 거룩성에 들어가는 것을 제하여 버리리라고 말씀해요. 예언의 말씀이 성경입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대로 가르치고 양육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경대로 하지 않을 때 그것을 이단이라고 합니다. 이단은 끝이 다른 거예요. 교회라는 간판은 붙였으나 하나님 말씀대로 가르치고 양육하지 않을 때, 즉 성경을 자기들 유리한 것으로만 가르치고 악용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이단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단은 끝이 다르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부르지만 그의 끝은 하나님이 계신 천국이 아니라 다른 곳으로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단이라 그래요. 정통 교회가 그래서 중요합니다. 지금도 우리 주위에는 많은 이단들이 있습니다. 여호와 증인, 안식일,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 별별 이단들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혼란을 느끼고 교회는 가지만 잘못된 교훈을 받아 헛길로 빠져나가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은 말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며 또 하나님을 따라 살아가는 길에 온전한 행실을 배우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아멘.
하나님 말씀, 성경은 교훈과 책망과 의로움에 유익하다고 말씀합니다. 저를 따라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 말씀은
교훈과 책망과 의로 교육하기 유익합니다. 아멘. 그러니까 성경대로 가르치는 거예요. 내 생각과 경험은 두 번째입니다.
마태복음 7장에서는 좁은 문으로 가라고 말씀합니다. 넓은 문은 길이 넓어 많은 사람이 가지만 좁은 문으로 가는 생명의 문은 좁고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말씀대로 산다는 것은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잘 따르고 잘 순종해 나갈 때 그 길이 생명의 문으로 열리는 것입니다.
아멘.
성경은 그래서 우리가 생명의 양식이라고 말씀합니다. 주일날 일주일치 생명의 말씀을 우리에게 맛을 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부족할 때, 더욱더 믿음으로 성장하고 싶을 때 수요예배와 금요기도회와 또한 새벽기도에 와서 생명의 말씀을 먹고 우리가 더 강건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세 번째 영적 스승은 19절을 보겠습니다. 19절 우리 함께 읽다 시작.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아멘. 저를 따라합니다. 나도 믿음과 착한 양심으로 영적 스승이 되게 하옵소서.
나도 믿음과 착한 양심으로 영적 스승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믿음은 바로 하나님이 계신 것과 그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신 이심을 믿는 것이라고 히브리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믿음은 한마디로 순종하는 삶이에요. 하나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따라가는 거예요. 제자의 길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에게 주어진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쫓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그것이 믿음이에요. 다른 데를 볼 수가 없어요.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고 그리고 보좌에 계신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그 길을 쫓아가는 것입니다.
아멘.
언젠가 말씀드렸지만 어느 한 나라의 왕이 잘못을 저지른 신하에게 벌을 줬는데 그릇에 물을 가득 담아서 동네를 한 바퀴 돌되 물이 한 방울이 떨어진다면 벌을 면치 못하리라 명령을 내렸습니다. 자, 그릇에 물이 가득 담겼습니다. 이 물이 안 떨어지기 위해서는 딴 데 볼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요 컵만 보고 가야 돼요. 그리고 가는 길만 보고 가야 돼요. 이것이 바로 믿음이에요. 오직 우리는 나의 아버지 하나님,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가야 됩니다.
아멘.
세상을 훔칫훔칫 볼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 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이 세상의 모든 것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착한 양심은 무엇입니까? 베드로전서 3장 16절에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의 삶을 통하여 너의 행실을 갖는 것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아멘.
예수님 안에 복음, 즉 복된 소식을 우리가 삶에서 실현하는 것을 말합니다. 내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셔서 나의 마음을 주관할 수 있도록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즉 선한 열매를 맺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멘.
장로님 기도한 것처럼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는 것이 착한 양심입니다.
아멘.
우리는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고 영적 스승으로 나에게 맡겨주신 사람들, 자녀들을 키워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이러한 영적 스승의 역할을 잘 감당해 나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13장에 보면은 자기를 따라 가나안 땅에 온 조카 롯과 다툼이 벌어졌으나 그가 먼저 조카 롯에게 선택권을 주는 것을 봅니다. 아브라함과 조카 롯이 부자가 되어서 양도 많고 소도 많고 짐승들이 많은데 이 양치기들이 서로 좁은 땅에서 물과 풀을 먹이는 일에 싸움이 잦아지자 아브라함은 조카 롯을 불러서 우리는 같은 친척이 아니냐. 네가 우하면 내가 좌로 가고 네가 좌하면 나는 우로 가겠다. 먼저 땅을 선택하여 가라 했을 때 에덴 동산같이 물이 풍부한 소돔 땅을 향하여 조카 롯은 떠나게 됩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 반대편 가나안 땅에 머물게 됩니다.
조카에게 먼저 선택권을 주어지는 영적 스승의 삶을 그는 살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창세기 13장에 가면은 소돔과 고모라 왕이 함께 연합된 다섯 나라와 그들이 조공을 바쳤던 네 나라 동맹군과 싸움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때 조카 롯과 가족들이 다 패하여 잡혀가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이때 아브라함은 집에서 키운 가신 318명을 데리고 밤에 습격하여 조카 롯과 가족들과 재산을 모두 데리고 왔습니다. 자기가 키운 가신은 군사도 아니요, 그리고 자기가 패하면 자기의 생명과 재산도 가족도 잃어버리는데 그는 조카 롯을 구하기 위하여 자기의 모든 것을 동원하여 하나님의 은혜로 조카와 가족과 재산을 가져왔습니다. 조카 롯을 향한 그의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 한번 창세기 18장에 가면은 천사 셋이 지나가야 그를 극진히 대접했더니 소돔과 고모라 땅의 죄악을 보러 간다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이때 아브라함은 천사 셋, 즉 사람의 모습으로 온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해. 의인과 악인을 어찌 멸하시려이까? 그 성에 의인 50명만 있으면 멸망을 멈춰 주시옵소서. 그랬더니 그렇다, 그렇게 해주겠다 부탁을 들어줍니다. 그러나 그 땅은 너무나 죄악의 땅이라 그는 다시 5명이 부족하면은 그래도 멸망을 멈춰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50명에서 45명, 30명, 20명, 10명까지 승낙을 받아냅니다. 그러나 그것은 의인 10명이 부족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소돔과 고모라 땅은 조카 롯과 두 딸이 피한 사이에 하늘에서 유황과 비가 내려와 멸망을 하였습니다. 창세기 18장 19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조카 롯을 그 성에서 내보내게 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촌 아브라함의 간절한 기도가 조카 롯과 가족들을 살려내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세 가지가 바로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으로서 영적 스승으로서 부족함이 없었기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12아들을 통하여 이스라엘의 민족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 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또한 우리의 영원하신 스승 되신 예수님은 요한복음 13장에 보면은 1절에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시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대물을 떠다가 수건을 허리에 메고 웃옷을 벗은 다음에 제자들의 발을 하나하나 씻겨주십니다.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내가 주와 선생이 되어 너희의 발을 씻으시니 너희도 서로 그렇게 하는 것이 마땅하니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섬기는 자의 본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아멘.
섬기는 본은 무엇입니까? 스스로 낮아져서 약한 자를 도와주는 것을 말해요. 예수님은 그것뿐만 아니었습니다. 우리의 죄를 도말하기 위하여 십자가에 자기 몸을 아버지의 뜻대로 맡겼다는 것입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마지막 피눈물 기도가 주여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십자가의 잔을 마셨습니다.
아멘.
예수님 한 사람의 죽음이 모든 이를 구원하는 보혈의 능력으로 변하게 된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그 은혜를 받아서 하나님의 백성이 된 줄 믿습니다.
아멘.
요즘 학교에서도 교권이 땅에 떨어지고 있습니다. 교회에서 목회자들도 존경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가정에서 부모님들이 자녀들에게 효성이 점점 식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너무나 안타까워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아비의 마음으로 성경 말씀으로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고 영적 스승이 될 때 다시 한번 우리의 섬기는 성도들에게, 그리고 나에게 맡겨진 자녀들에게 다시 한번 희망이 샘솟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저는 원하기는 우리 새순교회 성도님들은 모두가 영적 스승이 되어서 여러분보다 약한 분들을 도와주고 섬기며 잘 가르쳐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귀한 스승의 삶을 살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일만 스승님한테 아비가 적다고 주님은 탄식하셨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배우고 또한 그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소서.
아멘.
우리 새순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영적 스승이 되어서 나보다 약한 자들을 세워주고 키워주며 또한 우리 가정 자녀에게도 믿음으로 세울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아비의 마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말씀으로 가르치게 하옵소서.
아멘.
믿음과 착한 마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래야 우리 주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따라갈 수 있도록 영원하신 스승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